아가씨, 저도 제 사정이 있어요.
언니는 늘 사정이 많죠? 어.
옳게 나이 먹을수록 김장이 보약이야. 그걸 사 먹는다는 게 말이 돼?
부엌엔 김치 냄새보다 더 매운 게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의 체면과 오해였죠. 이번 영상에서는 며느리와 딸의 싸움으로 무너진 시어머니의 김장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익숙한 겨울의 냄새였습니다. 정희는 시장 한복판에서 절임 배추 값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겨울 초입, 김장철이 돌아왔습니다. 햇살은 따스했지만 바람은 이미 차가웠습니다. 손끝이 시렸습니다. 배추 한 망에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사모님. 고춧가루는요? 국산은 이만 팔천 원, 새우젓은 반근에 만 원 좀 넘고요. 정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작년만 해도 배추가 이만 원 초반이었습니다. 물가는 해마다 올랐지만 김장만큼은 빠뜨릴 수 없었습니다. 시집온 첫 해 겨울부터 서른여섯 해를 그렇게 담가왔습니다. 손이 트고 허리가 휘어도 한 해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세상 물가도 참 사람 마음도 다 비싸졌네. 정희는 중얼거리며 지갑을 열었습니다. 저녁, 도연이 퇴근하자마자 정희가 말했습니다. 도연아, 올해는 서른 포기만 하자꾸나. 배추값이 너무 올랐어. 네, 어머니. 제가 다혜한테도 얘기해 볼게요. 도연은 방으로 들어가 아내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다혜는 노트북에서 눈을 떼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응, 알았어. 근데 오빠, 나 올해는 김장 안 할래. 왜? 어머니가 벌써 배추 예약하셨는데. 작년 김치가 아직도 냉장고에 두 통 남았어. 그냥 사 먹자. 요즘 마트 김치도 맛있잖아. 도연은 난처한 표정으로 나왔습니다. 정희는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 조용히 차를 마셨습니다. 어머니, 다혜가요. 알았다. 괜찮아. 정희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정희는 찻잔을 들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지만 손끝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작년 김치가 남았다는 말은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희의 마음속엔 김치보다 먼저 절여진 허전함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김장은 그녀에게 단순한 김치 담그기가 아니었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배추를 다듬던 기억, 동서들과 웃으며 양념을 버무리던 순간, 도연이 어렸을 적 김치소를 몰래 집어먹던 모습, 그 모든 계절이 김장 속에 들어있었습니다. 함께 버무리던 정의 기억이 그리웠습니다. 정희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초겨울 하늘은 유난히 높고 맑았습니다. 저 하늘 아래 어딘가에서도 누군가는 김장을 준비하고 있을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혹은 혼자서. 그녀는 조용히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냉장고를 열자 작년 김치통이 보였습니다. 뚜껑을 열어 냄새를 맡았습니다. 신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잘 익은 김치였습니다. 정희는 한 조각을 꺼내 입에 넣었습니다. 짭짤하고 시원했습니다. 그러나 왠지 텁텁했습니다. 그날부터 정희의 마음속엔 묘한 냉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이 오고 있었지만 더 깊은 추위는 계절 탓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후 명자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정희는 설거지를 하다 전화를 받았습니다. 발신자를 보는 순간 어깨가 무거워졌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올케 잘 지내지? 김장한다며? 네, 이번 주말에 하려고요. 작년엔 열 포기 줬잖아. 올해도 부탁할게. 정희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명자는 해마다 이맘때면 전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엔 기꺼이 나눠줬지만 해가 갈수록 부담이 커졌습니다. 형님, 올해는 좀 줄였어요. 서른 포기만 담그려고요. 에이, 야박하긴. 그래도 다섯 포기는 되지? 정희는 짧게 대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전화를 끊고 난 뒤 정희는 창문 너머 저녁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형님은 나이보다 욕심이 더 늙으셨구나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나 곧 스스로를 꾸짖었습니다. 원망보다는 자신에 대한 답답함이 더 컸습니다. 그날 저녁 딸 서진이 집에 들렀습니다. 엄마, 김장 언제 해요? 도와드릴게요. 이번 주말에. 고모도 오신대. 고모 또 얻어가려고 오시는 거 아니에요? 정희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도 형님인데. 모녀는 한동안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서진은 엄마의 고생을 걱정했고 정희는 늘 그렇듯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괜찮다는 말은 절반의 진실이었습니다. 익숙해진 것과 괜찮은 것은 달랐습니다. 그날 밤 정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김장은 나누는 일이었지만 왠지 모를 외로움이 함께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김장날이 밝았습니다. 정희는 새벽부터 움직였습니다. 대야를 씻고 고무장갑을 꺼내고 마당에 비닐을 깔았습니다. 아침 여덟 시 명자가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올케 일찍 왔지? 정희는 웃으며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열 시가 되자 도연이 왔습니다. 다혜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서진이 불만을 터뜨렸고 다혜가 뒤늦게 아기를 안고 도착했습니다. 서진과 다혜의 말싸움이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사정을 이해하지 못한 채 말이 날카롭게 부딪혔습니다. 정희는 무를 썰던 손을 멈췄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칼날이 배추 줄기를 잘못 쳤습니다. 딱 하는 소리가 마당에 울렸습니다. 서진이 놀라 다가왔지만 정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 그러나 괜찮지 않았습니다. 김장보다 먼저 버무려진 것은 오해와 체면의 고춧가루였습니다. 정희는 수돗물을 틀고 손을 씻으며 거울을 봤습니다. 지친 얼굴, 주름진 눈가 속에 자신이 보였습니다. 이게 뭘 위한 건가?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밖에서는 침묵이 흘렀습니다. 누군가는 배추를 씻고 누군가는 양념을 버무렸습니다. 그러나 그날 김장은 가족의 음식이 아니라 마음이 엉킨 자리였습니다. 정희는 조용히 다시 마당으로 나갔습니다. 겨울 햇살은 따뜻했지만 그녀의 어깨는 차가웠습니다. 정희는 마당 구석 의자에 앉았습니다.
눈앞에 배추 대신 젊은 시절의 부엌이 떠올랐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정희는 시댁에서 첫 김장을 했습니다. 손이 서툴렀습니다. 시어머니의 꾸지람 속에서도 묵묵히 김장을 마쳤습니다. 새벽까지 이어진 노동 끝에 손등이 터지고 눈물이 났지만 울 수 없었습니다. 며느리는 울면 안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정희는 다짐했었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힘들게 하지 않겠다. 하지만 거울 속의 자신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나도 결국 똑같아졌구나. 그때 친구 정분이가 찾아왔습니다. 정희야, 또 속으로 끓이지 말고 김치 좀 줄여. 뭐하러 이렇게 고생하니? 정희는 미소 지었습니다. 나만 안 하면 다들 서운해하잖아. 정분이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힘든 거야. 네가 하니까 다들 당연하게 여기는 거지. 정희는 말이 없었습니다. 정분이는 부드럽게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우리도 배워야 해. 내려놓는 법을. 정희는 그 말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시절은 변했지만 마음의 방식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정희는 다시 앞치마를 맸습니다. 겨울 햇살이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새벽 공기가 유난히 차가웠습니다. 정희는 배달 온 절인 배추를 풀며 김장 준비를 했습니다. 명자는 여전히 자신의 몫을 챙겼고 서진은 다혜에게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다혜의 얼굴에 고춧가루가 튀었습니다. 아! 다혜는 울먹이며 눈을 닦았습니다. 어머님, 전 그냥 집에 갈게요. 그녀는 아기를 안고 떠났습니다. 도연이 뒤를 따랐고 마당엔 침묵이 남았습니다. 정희는 바닥에 흩어진 고춧가루를 바라보았습니다. 김치는 버무려졌지만 가족의 마음은 흩어지고 있었습니다. 싸움보다 매운 것은 김치소가 아니라 서로를 향한 서운함이었습니다. 마당엔 웃음소리 대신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겨울 하늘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부엌 한켠에 앉아 있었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아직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김치 냄새는 익숙했지만 이제는 아프게 느껴졌습니다. 서진이 울분을 터뜨렸고 정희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서진아, 내가 너무했어. 그녀의 손끝에서 김장 양념이 아닌 세월의 피로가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명자는 김치통을 안고 떠났습니다. 남은 것은 절인 배추 몇 장과 무거운 공기뿐이었습니다. 정희는 그 잎들을 천천히 주워 담았습니다. 그 소리가 마음이 부서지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김장은 손으로 버무리지만 관계는 마음으로 버텨야 한다. 그녀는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김치라도 함께 나눌 이가 없다면 그것은 그저 소금에 절인 배추일 뿐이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지만 정희의 마음속엔 여전히 어둠이 가득했습니다. 정희는 부엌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아들 도현과 사위 민수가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도울게요. 두 사람은 서툴지만 정성스럽게 김치를 버무렸습니다. 정희는 그 모습을 보며 옛 남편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부엌엔 다시 온기가 돌았습니다. 이게 진짜 가족 아닐까요? 서로 미워도 결국 한 통 안에 담기는 거. 민수의 말에 정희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김치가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겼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이 김치가 잘 익어주길, 이 마음도 다시 익어주길 바랍니다. 부엌 가득 김치 냄새가 퍼졌습니다. 그날 밤 정희는 깨달았습니다. 김장은 손맛보다 마음의 온도로 익는 일임을요. 가족은 때로 부서지는 듯 보여도 결국 다시 모여 함께 익어가는 존재임을요. 그들은 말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한 화해였습니다. 며칠 뒤 정희는 김치통을 열었습니다. 김치는 천천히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냄새 속에는 분노도, 눈물도, 그리고 미묘한 온기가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어머님, 저 다혜예요. 정희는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그래, 다혜야. 다혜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했습니다. 정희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다. 나도 내 입장을 몰랐구나. 잠시 후 다혜가 냄비 하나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어머님, 김치로 김치찌개 끓여봤어요. 뚜껑을 여니 따뜻한 김이 피어올랐습니다. 세 사람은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김치찌개의 국물이 끓어오르는 소리 속에서 상처들은 서서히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래, 가족이란 게 이런 거지요. 같은 통에 있어도 익는 속도가 다르니까요. 창밖에 겨울 햇살이 부엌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김치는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음도 천천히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정희는 오늘도 김치통을 닦으며 생각하셨습니다. 가족이란 게 참 그렇구나. 익는 속도가 달라도 결국은 같은 통 안에 있구나. 김치는 천천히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냄새 속엔 미움도 후회도 그리고 사랑도 함께 있었습니다. 살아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마음도 김치처럼 기다려야 맛이 난다는 걸요. 가족의 온도는 손끝이 아니라 마음에서 익습니다. 당신의 하루에도 이해와 용서가 천천히 익어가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의 마음도 오늘 조금 더 따뜻해지셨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의 불을 함께 지펴주세요.